친구들 안녕하세요. 옆 반 남교사 조선생입니다. 오늘은 6학년 1학기 1단원 분수의 나눗셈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6학년 1학기 1단원에 있는 분수의 나눗셈이 크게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는지 그걸 먼저 보도록 할게요. 자, 분수의 나눗셈은 크게 네 가지의 구성으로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1 나누기 자연수, 두 번째 자연수 나누기 자연수, 세 번째 분수 나누기 자연수, 네 번째 대분수 나누기 자연수예요. 우리가 이걸 크게 두 가지로 묶어볼 수가 있는데, 첫 번째 1번, 2번에 해당하는 1 나누기 자연수와 자연수 나누기 자연수를 일단 하나의 카테고리로 묶을 수가 있고, 두 번째 분수 나누기 자연수와 대분수 나누기 자연수를 하나로 묶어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이렇게 두 가지 방법으로 나눠서 설명을 일단 드릴 거예요. 자, 1 나누기 자연수와 자연수 나누기 자연수를 먼저 볼 거예요. 자, 1 나누기 자연수, 자연수 나누기 자연수라는 식이 있을 때 앞에 나누기 앞에 있는 친구들을 우리는 나누어지는 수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다음에 나누기 뒤에 있는 친구들을 나누는 수라고 이야기를 해요. 이거를 우리가 분수의 나눗셈으로 해결을 해서 결과를 적어줄 때 앞에 있는 수는 전부 다 분자로 갈 거고, 그 다음에 뒤에 있는 수들은, 나누기 뒤에 있는 수들은 분모로 갈 거예요. 예를 들어서 자, 1 나누기 5라는 식이 있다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분수에서는 1을 무조건 전체로 둔다는 것은 여러분이 알고 있을 거예요. 전체를 5로 나누었을 때 그 하나의 크기가 얼마냐를 물어보는 거지. 굳이 그림으로 나타낸다면 얘를 자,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나타냈다고 했을 때 요 전체를 5등분해서 하나만 색을 칠한단 말이야. 하나만 선택을 하겠다는 거지. 그래서 얘를 우리가 굳이 분수로 나타내자면 5분의 1이라고 나타낼 수가 있어요. 근데 여기 있는 5분의 1을 잘 보면 분모에 있는 5가 나누기 뒤에 있는 5와 일치하고 분자에 있는 1이 나누기 앞에 있는 1과 일치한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1 나누기 5라는 식이 있다고 했을 때는 요 나누기 뒤에 있는 친구, 나누기 뒤에 있는 친구, 즉 나누는 수가 분모로 가요. 나누는 수가 분모로 가요. 자, 그 다음에 나누어지는 수는 1이죠. 1이죠. 요 1은 어디로 가는 거야? 분자로 갑니다. 나누어지는 수는 분자로 이렇게 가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정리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문제 좀만 더 풀어볼게요. 두 번째 문제는 2 나누기 4입니다. 자, 2 나누기 4라는 식이 있다고 했을 때 아까 마찬가지로 나누기 앞에 있는 수는 분자로 갈 거고 나누기 뒤에 있는 수는 분모로 갈 거야. 나누기 앞에 있는 숫자를 선생님이 빨간색으로 했으니까 얘도 마찬가지로 빨간색으로 가볼게요. 자, 나누기 앞에 2라는 숫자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나누기 뒤에는 4라는 숫자가 있습니다. 선생님이 나누기 앞에 있는 숫자는 뭐라 그랬어요? 나누어지는 수라 그랬지. 이 나누어지는 수는 어디로 가야 된다 그랬어? 분자로 간다고 했습니다. 나누기 뒤에 있는 수는 어디로 가야 된다 그랬어요? 나누는 수니까 분모로 가야 된다고 했죠.
자, 그래서 내가 요거를 바로 식으로 정리를 해보면 4가 분모로 가고 2가 분자로 갈 거잖아. 그래서 4분의 2라는 결과가 나와요. 7 나누기 3이라는 나눗셈식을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역시 나눗셈 앞에 있는 저 7이라는 숫자는 어디로 가야 되겠어? 분자로 가야 됩니다. 자, 분자로 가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나눗셈 뒤에 있는 요 3이라는 숫자는 어디로 가야 되겠어? 분모로 가야 됩니다. 자, 그래서 결과를 정리해 주시면 어떻게 돼요? 3이 분모로 내려와서 3. 자, 그다음 분자는 7이 되니까 7. 그래서 3분의 7이라고 우리가 결과를 정리해 줄 수 있는 거예요. 물론 얘는 대분수로 바꿔주면 2와 3분의 1이 될 겁니다. 이런 식으로도 정리를 할 수가 있겠죠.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나눗셈을 할 때 나누기 앞에 있는 나누어지는 수는 분자로 간다는 거고, 나눗셈을 할 때 나누기 뒤에 있는 나누는 수는 분모로 간다라는 게 중요한 거예요. 요거를 선생님이 조금 더 쉽게 해결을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자, 예를 들어서 A 나누기 B라는 식이 있다고 해봅시다. 여기서 나누기는 뭘로 바꿀 수 있냐면 우리가 컴퓨터 자판을, 키보드를 보면은 요런 표시가 있어요. 이걸 뭐라 그래? 슬래시라 그래. 슬래시라 그러는데 이 슬래시가 계산기에서도 역시 나누기를 표현하는 식이에요. 그래서 지금 보면은 얘는 지금 오른쪽으로 기울어져 있죠. 왼쪽으로 앞으로 나가려고 그러고. 그래서 요걸 방향을 잘 봐. 방향을 잡으면 요 슬래시가 얘는 요로 가려고 하고 요로 밑으로 내려가려고 하고, 여기선 슬래시가 위로 올라가려는 모습이란 말이야. 올라가려는 모습이란 말이야. 그래서 B가 어떻게 되는 거야? 분모로 내려와요. 그리고 A는 분자로 올라가는 거야. 그래서 얘를 다시 쓰면 B분의 A다. 이렇게 써줄 수가 있는 거죠. 물론 B는 0이 돼서는 안 되고. 그래서 요 바 있죠. 요 막대가 뜻하는 게 뭐예요? 이게 바로 나누기를 나타내는 거야. 나누기를 나타내는 거야. B분의 A라는 말은 다시 쓰면 얘는 A 나누기 B라고 바꿔서 쓸 수도 있어요. 요거는 여러분이 좀 알고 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자연수 나누기 자연수를 정리를 해볼게요. 그 다음에 분수 나누기 자연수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분수 나누기 자연수랑 대분수 나누기 자연수를 할 건데, 요 분수 나누기 자연수와 대분수 나누기 자연수는 크게 다를 거는 없어요. 어차피 선생님이 그때도 얘기를 했지만 대분수는 무조건 뭘로 바꿔야 돼? 가분수로 무조건 바꿔야 돼. 가분수로 무조건 바꿔야 되고, 가분수 나누기 그 자연수나 분수 나누기 자연수나 풀이 방법이 다르지는 않아. 자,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뭐만 기억해주면 되냐? 나누기 자연수의 의미를 여러분이 좀 봐줬으면 좋겠어요. 일단 나누기 자연수를 했을 때 예를 들어서 20개의 사탕을 4명한테 나누어 준다고 해봅시다. 그럼 얘를 우리가 식으로 세운다면 20 나누기 4라고 세울 수 있잖아요. 그럼 20 나누기 4라고 했을 때 몫이 얼마가 나와? 5가 나온단 말이야.
20개의 사탕을 4명에게 나누어줬을 때 한 사람에게 5개씩 돌아간다는 얘기지. 그래서 나누기 4라는 의미는 똑같이 넷으로 나누었을 때 그 하나가 가지느냐. 그래서 요 나누기 자연수를 우리가 뭘로 바꿀 수 있냐면 곱하기 자연수분의 1이라고 바꿀 수가 있어요. 그럼 이 곱하기 자연수분의 1이라는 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분수의 곱셈을 했을 때 자, 10 곱하기 2분의 1이라는 식이 있다고 해봅시다. 요걸 어떻게 해주라는 거예요? 10을 2분의 1배 했을 때 그 결과가 얼마인지를 물어보는 거잖아. 그때 우리 요거 얼마라고 구했어요? 자, 분모 그 다음에 자연수 약분돼서 얘 5가 되죠. 그래서 얘는 5가 나와요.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10 나누기 2를 하나, 10 곱하기 2분의 1을 하나, 결과는 전부 다 5로 똑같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나누기 2를 뭘로 바꿀 수가 있다는 거야? 곱하기 2분의 1로 바꿀 수가 있어요. 나누기 2를 곱하기 2분의 1로 바꿀 수가 있다고. 그래서 얘도 마찬가지로 분수 나누기 자연수, 대분수 나누기 자연수가 있다고 했을 때 우리는 요 나누기 자연수, 여기는 요 나누기 자연수, 나누기 자연수를 전부 다 뭘로 바꿀 거야? 곱하기 자연수 분의 1로 바꿔줄 겁니다. 자, 곱하기 자연수 분의 1로 바꿔줄 거예요. 곱하기 위에다 쓸게요. 자, 이렇게 하면 헷갈리니까. 곱하기 자연수 분의 1로 바꾼다라는 걸 여러분이 알아주면 좋겠어요. 자, 그러면 우리 식으로 직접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7분의 3 나누기 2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를 계산을 해주시면 일단 나누어지는 수는 바뀌면 안 돼. 나누어지는 수가 바뀌면 안 되지. 그래서 7분의 3은 그대로 가. 앞에 있는 거는 그대로 가요. 나눗셈을 할 때 기본적으로 나누어지는 수는 바뀌면 안 돼. 그러니까는 나누어지는 수는 일단 그대로 가는 거야. 그 다음에 나누기 뭘로 바꿔? 우리 나누기 뭘로 바꿔? 곱하기로 바꿔요. 나누기 곱하기로 바꾸고. 선생님이 나누기 자연수에 이 자연수는 어떻게 하라 그랬어? 자연수분의 1로 바꿔주라 그랬지. 여기까지 이해했습니까? 자, 그럼 요거 바로 풀어주면 되겠죠. 분수의 곱셈은 어떻게 해주라 그랬어? 선생님이 처음에 X자로 일단은 약분할 걸 찾아보라 그랬지. 근데 약분할 게 있어 없어? 7, 1, 3, 2. 약분할 게 서로 없어요. 그럼 어떻게 하면 돼? 그냥 분모는 분모끼리, 분자는 분자끼리 계산을 해주면 되겠지? 그래서 계산식을 좀 자세하게 써보면 7 곱하기 2분의 3 곱하기 1로 나와요. 그래서 얘를 계산하시면 14분의 3이 나온단 말이에요. 무슨 말인지 이해했습니까? 자, 이렇게 우리가 풀어줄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대분수 나누기 자연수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3과 5분의 2 나누기 4라는 식이 있다고 해봅시다. 일단은 대분수잖아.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뭐야? 일단 무조건 가분수로 만들어야 돼.
자, 근데 선생님이 분수 기초특강에서 가분수를 어떻게 만들어준다 그랬어? 대분수에서 뭘 기억해? 시계 방향을 기억하라 그랬지. 자, 시계 방향을 기억해 주라 그랬죠. 분모와 자연수를 어떻게 하라 그랬어요? 분모와 자연수를 곱하라 그랬죠. 곱한 결과에 분자를 어떻게 해주라 그랬어? 더해주라 그랬지. 그럼 요거 우리 식 다시 써보자. 자, 다시 써보면, 자, 선생님이 대분수를 가분수로 바꾸든 가분수를 대분수로 바꾸든 분수의 크기가 바뀌면 안 되기 때문에 분모 역시 변하면 안 된다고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분모는 그대로 갑니다. 5라는 숫자 분모 그대로 가요. 자, 그 다음에 5, 3, 15 더하기 2가 되겠지. 그래서 얘는 17로 가분수가 만들어져. 가분수가 만들어지고, 자, 나누기 4 그대로 써볼게요. 자, 그 다음에 우리 식을 또 마저 해보면, 자, 5분의 17 나누어지는 수는 바뀌면 안 되니까 그대로 갑니다. 5분의 17 나누기 선생님이 뭘로 바꾸라 그랬어? 곱하기로 바꾸라 그랬지. 그 다음에 자, 자연수는 어떻게 해주라 했어? 자연수분의 1. 그래서 5분의 17 곱하기 4분의 1의 형태로 식을 정리를 할 수가 있어요. 뭘 찾아줘야 돼? 약분이 되는 게 있는지 없는지 찾아봐야 되겠지. 5와 1 안 돼. 17, 4 안 돼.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되겠어? 분모는 분모끼리, 분자는 분자끼리 곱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5 곱하기 4분의 17 곱하기 1이 됩니다. 맞습니까? 자, 그래서 이거 계산하시면 20분의 17이 나와요. 20분의 17이 나와요. 오늘은 선생님과 같이 6학년 1학기 1단원에 있는 분수의 나눗셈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알아봤습니다. 기본적으로 나눗셈 식은 나누어지는 수 나누기 나누는 수로 나타낼 수가 있단 말이야. 1 나누기 자연수와 자연수 나누기 자연수의 특징이 뭐였어요? 나누어지는 수가 어디로 간다는 거? 분자로 간다는 거. 그 다음에 나누는 수가 어디로 가? 분모로 가요. 그래서 바로 분수로 나타낼 수가 있어요. 자, 그런데 분수 나누기 자연수, 대분수 나누기 자연수는 뭐다? 나누기 자연수를 뭘로 바꿔줘야 돼? 나누기 자연수를 곱하기 자연수분의 1로 바꿔줘야 된단 말이에요. 그게 가장 중요한 거야. 곱하기 자연수분의 1. 그럼 선생님, 자연수 나누기 자연수나 1 나누기 자연수도 곱하기 자연수분의 1로 풀면 안 되나요? 풀어도 돼요. 풀어도 돼. 그렇게 해도 결과는 똑같이 나와요. 여러분이 한번 연습 문제를 만들어서 풀어보면은 조금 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공부했던 내용 중에서 혹시 어려웠던 내용이나 질문을 하고 싶은 부분이 있으면 댓글창에 댓글로 남겨주시면 선생님이 친절하게 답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그리고 강의를 듣다가 뭐 이해가 안 되는 내용이나 혹시 좀 더 보충 설명이 필요한 부분이 있으면 역시 댓글에 남겨주세요. 선생님이 재촬영을 하든지 아니면 뭐 추가 촬영을 해가지고 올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다음 수업 시간에 만나요. 이상 옆 반 남교사 조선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